안녕하십니까. 남승화티비의 남승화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친절이라는 소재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자, 우리 친절하게 되면은 태도가 생각이 나죠. 어, 공손하고 다감하고, 어, 그리고 또 정성이 들인, 어, 진심 어린 태도 정말 최고이죠. 그래서 우리 어디 가서 식사를 하거나 또 어디 가서 또 이렇게 사람을 만나거나 했을 때, 어, 친절한 태도와 그 억양은, 네, <laughs> 그 말씨라고 하나요? 예, 그런 억양과, 어, 말씨, 예, 그거는 너무 좋은 재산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항상 우리 또 보게 되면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, 네, 했을 때 왠지 모르게 따뜻한 마음이 오고 정감이 오죠. 그래서 우리가 또 친절한 태도와, 아, 인사는 정말 좋은 에너지가 아닌가 싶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네, <laughs> 맞죠? 그렇죠? 네, 그래서 우리 서로서로 친절하면서, 어, 밝은 사회, 행복한 사회를 이끌어 나가면 어떨까 싶습니다. 고맙습니다. 남승화티비의 남승화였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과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